안녕하십니까. 이영돈의 good morning LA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9월 14일 월요일 순서 우선은 경기부양안과 관련된 이야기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방상원의 소규모 추가 경기부양인 skinny bill 통과가 무산이 됐죠. 그래서 이제 주당 300달러의 추가 실업수당 예산이 6주면 바닥을 드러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알칸사, 알라바마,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아이오와, 아이다호, 루이지애나, 미주리, 매사추세츠, 몬타나, 미시간, 미네소타, 뉴햄프셔, 뉴멕시코, 노스캐롤라이나, 로드아일랜드, 텍사스, 테네시, 유타. 이렇게 지금 호명한 주들은요, FEMA에서 뉴스위크에 보낸 거에 따르면 9월 10일 이전에 신청한 주가 되겠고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300달러의 이 실업급여를 6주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 프로그램에 제공된 440억 달러 중에서 300억 달러가 이미 지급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캘리포니아를 보니까 5주치 지급분을 확보를 했고요. 6주차 원조를 신청했다는 게 EDD의 설명입니다. 자, 그런데 누구는 300을 받았다, 누구는 뭐 얼마를 받았다 해갖고 좀 각 다른데요. 일단 EDD에서 보면 현재 3주치, 즉 900달러의 일괄 지급 절차를 처리하고 있는데요. EDD에 따르면 소급 적용된 7월 26일부터 8월 15일까지 3주에 대한 실업수당 신청 확인을 마친 실직자만 900달러를 일시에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두 차례에 걸쳐서 나눠 받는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즉 수당 청구 확인 완료 시기에 따라서 600달러나 300달러를 먼저 받고 며칠 후에 남은 금액을 이어서 수령을 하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실업 원인이 코로나19라는 확인 절차를 밟고 있다면 9월 15일까지 실업수당 지급을 기다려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바로 내일까지는 기다리셔야 한다는 거고요. EDD 측은 수주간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 3주치 지급을 마무리하면 4주차와 5주차의 추가 실업수당 제공 작업에 착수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00은 어떻게 된 것이냐? 공화, 민주, 양당 모두 2차 지급이 필요하는 데는 뭐 동의를 하고 있는 반면에 공화당은 이번 주 스키니 경기부양안에서 이 같은 직접 지급 조항을 완전히 빼버린 상태잖아요. 트럼프 대통령도 최근 몇 달 동안요, 계속해서 이 직접 수표 지급에 대한 지지를 거듭 표명을 해왔는데 대통령 자신이 직접 지부를 집행할 수 없고 의회만이 연방 프로그램에 자금을 대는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는 것도 현재 인정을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상하원 의원들은 이달 말까지 또는 다른 경기 부양 법안이 통과되지 않을 것이라는 데 동의를 하는데 일단 합의가 이루어지면 그것은 광범위하고 직접 체크 지급 조항이 포함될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1조 달러 이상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9월 안에 타결돼서 시행될 것인지 아니면 11월 선거 이후로 연기될 것인지 그 갈림길에 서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번 주부터 연방하원이 개회되면 여론과 의원들의 강한 압력으로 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 간 협상이 재개돼서 9월 타결을 모색할 것이라는 기대가 아직 남아있는 반면에 어차피 선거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11월 3일 선거 이후로 미룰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가 되고 있는 것이죠. 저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제작하는 많은 분들께서 몇 개월 동안 이거 지금 미리 예상하느라고 고생을 해왔는데 어쨌든 11월 3일 이후로 미루어지지 않겠느냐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 자, Election 2020 11월 3일 오늘 기준으로 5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민주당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 지지율이 공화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현재 5%포인트 차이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에서 7로, 7에서 5로 이렇게 좁혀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바이든 후보가 9개 현안 중에 8개에서 트럼프 대통령보다 높은 지지율을 얻고 있습니다. 이 중에 국민통합, 인종차별에서 특히 격차가 컸고요. 경제 쪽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유일하게 우위를 점한 현안으로 꼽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앞서는 지지층은 여성, 교회 거주자, 고령층, 밀레니얼 세대, 중남미계, 흑인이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백인, 남성, 시골 거주자, 천주교내 백인, X세대, 참전용사 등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억만장자 마이클 블룸버그 전 뉴욕시장이 대선의 중요 승부처인 플로리다주에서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 최소 1억 달러를 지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플로리다를 비롯해서 펜실베니아, 미시간, 노스캐롤라이나, 애리조나, 위스콘신 등 6개 주가 대표적인 경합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올 11월 미국 대선을 목전에 두고 유권자들의 관심이 큰 약값 인하 관련 조처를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약값 인하 내용을 골자로 한 새 행정명령에 서명을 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보건복지부는 미국의 특정 처방약 또는 의약품 가격이 다른 선진국 등 소위 최혜국에서 책정된 최저가보다 높아지지 않도록 약값 지불 구조를 조사하게 됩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병원 통원치료보험에 해당하는 Medicare Part B와 처방약 보험인 Medicare Part D 약값에 공통으로 적용이 됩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미국에 이민 왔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아메리카 가운데에서도 캘리포니아 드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로 쾌적한 날씨하고 좋은 주거 여건으로 상징되어 왔던 이곳 캘리포니아 드림이 요즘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일단 당연히 올해 들어서 코로나19 감염증 확산 사태에다가 최악의 산불 상황까지 겹치면서 위기를 맞고 있는 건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어제 캘리포니아 주가 화재와 전염병 위협에다가 생활비까지 비싼 곳이 됐다며 캘리포니아 드림이 점점 실현하기 어려운 꿈이 되고 있다는 분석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사람들이 캘리포니아를 등지기 시작한 원인으로 기후변화와 산불 등의 자연재해, 또 코로나19 확산, 과도한 세금 등 경제 문제, 진보로 치우친 정치 지형을 꼽았습니다. 먼저 산불 얘기부터 하자면은요. 24개의 대형 화재가 동시에 발생하면서 주택 3천여 채가 불탔고 최소 22명이 숨졌습니다. 특히 LA에서는 최근 폭염에 산불이 겹치면서 26년 만에 최악의 스모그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확산세는 여전히 수그러들지 않으면서 캘리포니아의 누적 확진자가 76만 명으로 미국 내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또 누적 사망자가 14,000명을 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경제 문제와 정치적 견해 차이도 캘리포니아 드림을 흔들고 있는데요. 작년에 버클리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유권자의 절반 이상이 높은 주거비와 과도한 세금, 정치 문화 때문에 다른 주로 이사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최근 카 캐리를 하는 지인의 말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에서 나가는 차를 채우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나 다시 캘리포니아로 들어올 때 미 전국에서 차를 채우는 데는 오히려 어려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캘리포니아를 떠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한편 산불 얘기가 나왔으니까 로컬 소식 잠깐 전해드리면요. 210번하고 605가 만나는 곳 북쪽에서 벌어진 이 밥캣 산불은 진화율이 6%에 그치면서 계속 확산세를 북동쪽으로 넓히고 있습니다. 아케디아 일부 지역을 비롯해서 시에라 마드레 수십 가구는 어제 강제 대피령이 내려져 주민들이 긴급 대피를 했고요. 이 밖에도 몬로비아와 브로드베리, 알타디나, 듀란테 그리고 패사디나 등에는 대피령 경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완전 진화는 10월 말이나 돼야 될 듯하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요. TV 화면을 보고 정말 경악할 만한 사건이 지난 주말에 있었는데요. 캄튼 지역에 순찰차 안에 앉아 있다가 괴한이 쏜 총에 맞아서 중태에 빠지는 셰리프 요원이 중태에 빠지는 사건이 있었는데 이 두 명의 셰리프 요원 모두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총상을 입은 셰리프 요원 두 명은 안정적인 상태인데요. 이런 가운데 용의자는 아직 붙잡히지 않은 상황으로 당국은 계속 용의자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용의자 검거에 서부개척 시대에나 볼 법한 보상금 10만 달러도 내걸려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스포츠 소식입니다. 스포츠를 보다 보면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제 바로 그런 일이 LPGA 메이저 대회에서 일어났습니다. 올해 30살의 이미림 선수가 극적인 chip-in 이글 한 방으로 선두와 동타를 이루고 플레이오프까지 가서 캘리포니아주 랜초 미라지에서 열린 LPGA 투어 아나 인스피레이션 메이저 대회 최종 합계 15언더파 273타로 우승을 했습니다. 메이저 첫 우승 과정은 골프 역사에 남을 만큼 극적이었습니다.
사실 어제 이 chip-in 이글이 문제가 아니라 한 라운드에 한 번 나오기도 어려운 칩 샷 홀아웃이 무려 3번이나 나왔습니다. 6번 홀에서 그랬고요. 16번 홀에서도 그랬고 그리고 18번 홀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를 통해 하이라이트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결국 넬리 코다, 브룩 핸더슨과 함께 연장전을 치른 끝에 짜릿한 역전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한편 PGA가 벌써 개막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PGA 개막전에서는 47살의 노장 스튜어트 싱크가 11년 만에 북가주에서 벌어진 나파의 실버라도 리조트 앤 스파에서 열린 셰이프웨이 오픈에서 4라운드 합계 21언더파 267타로 우승했습니다. 요번에 아들 레이건이 캐디로 나서 거둔 우승이라서 더 감격스러웠다고 합니다. 류현진 선수가 다저스를 떠나서 토론토로 이적할 때까지만 해도 잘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보다는 아마도 에이스의 역할을 해내기 어려울 것이다라고 본 일반인들은 물론 전문가들도 엄청나게 많았었습니다. 그런데요, 토론토가요, 류현진이 등판한 10경기에서 8승 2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류현진 역시 어제 호투를 하면서 시즌 4승째를 거뒀습니다. 현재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아메리카 동부리그 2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2020년도 시간이 흘러 다시금 미식축구, 이 풋볼 시즌이 돌아와서 32개 팀이 팀당 16게임을 소화하고 플레이오프에 돌입한 뒤에 AFC와 NFC 챔피언이 2021년 2월 7일 이곳 로스앤젤레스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슈퍼볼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야구와 농구는요, 아무리 애써도 이 풋볼의 인기는 절대 따라가지 못합니다. 자, 이미 지난 목요일 전 슈퍼볼 챔피언 캔자스시티 칩스와 휴스턴 텍산스 간의 경기에서 칩스가 승리를 챙겼는데요. 어제 일요일 오프닝 데이로 12경기가 열려서 다시금 풋볼 팬들을 열광하게 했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몇몇 경기만 소개하겠는데요. 일단 LA를 연고로 하는 차저스와 램스가 각각 승리를 거뒀습니다. 램스는 최고의 풋볼 구장으로 거듭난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달라스 카우보이스를 불러들여서 20대 17로 신승을 거뒀는데요. 어제 경기는 더 잘못한 팀이 졌다 정도로, 제 견해로는 두 팀은 올해 특별한 가능성은 없는 팀 정도로 보면 맞을 것 같고요. 가장 눈길을 끈 경기는 뉴 잉글랜드 패트리어츠에서 20년간 뛰면서 6번이나 슈퍼볼을 우승한 탐 브래디가 43살의 나이로 탐파베이 버케니어스로 옮긴 첫 경기가 역시 40대 쿼터백 드루 브리즈가 이끄는 뉴올리언즈 세인츠와의 대결이었는데요. 탐 브래디가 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예전에 그 날카로운 탐 브래디를 보기는 어려울 듯 하고요. 또한 한 팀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바로 워싱턴 팀입니다. 원래 레드스킨즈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는데 이 이름을 이제 버렸잖아요. 그리고 새 이름 없이 그냥 워싱턴 풋볼팀이라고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게 계속 그러는 게 아니라 새 이름이 지어질 때까지만 그냥 그렇게 부르겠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이 NFL에 토종 한국인이 뛰고 있습니다. 구영회 선수, 아틀랜타 팔콘스 필드골 키커입니다. LA 차저스 때 초반 긴장 때문이었는지 실수를 많이 해서 4게임 만에 방출당하고 다시 당당히 돌아왔는데요. 팀은 시애틀에 졌지만 다음 주 달라스전에서도 잘하기를 바라겠고요. 미국의 땅 따먹기 스포츠 풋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일자리 걱정이 많으실 텐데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요, 미국과 캐나다에서만 10만 명의 인력을 더 채용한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를 했습니다. 신규 채용은 정규직과 시간제 근로자를 대상으로 수십 개 지역에서 진행이 되고요. 시간당 15달러의 급여를 지급합니다. 이 정도 소식으로 오늘 굿모닝 LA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만나 뵀는데요. 네, 이제는 또 빠짐없이 매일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